과연 어떤 미스터리 팩이 들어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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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까고 까고 또 까고 LOL 서프라이즈 비기펫 햄스터 편이에요. 오, 제니가 한국 갔다 오니까 신기한 인형들이 엄청 많이 나왔는데요. 오늘 여기 안에는 어떤 미스테리 팩이 있는지 제니와 함께 똑똑 한번 까볼까요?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 볼게요. 다 같이 출발! Go go go! Clue를 찾아야 된대요. 와, 여기 안에 엄청 많은 게 들어있어요. 이상한 게 많이 들어있는데요. 일단 다 꺼내볼게요. 우와, 이거 뭐야? 상자를 열어보니까요, 이번 시즌은 뭔가 clue를 찾는 것 같아요. 여기 사용설명서에 보니까 여러 가지의 동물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하나하나씩 clue를 찾는 게 있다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따란! 이런 게 들어있어요. 근데 그냥 보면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안에 이렇게 안경이 들어있어요. 이걸로 보면은 보인다고 그러거든요. 일단 이거를 필름을 먼저 떼줄게요. 제니가 필름을 떼고 쭉, 여기도 쭉 떼고 친구들한테 씌워줄게요. 자, 그리고 우리 카드 한번 볼까요? 카드에 어떤 모양이? 어? 동물이 보이네요. 동물 모양에 그리고 물음표가 이렇게 보이는데요. 그냥 보면, 자, 이렇게 보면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근데 안경을 쓰면 동물 모양의 물음표까지 보이는 아주 신기한 안경이었군요. 자, 그리고 타라라라란 이 햄스터 친구도 한번 열어봐야겠죠? 제니가 조심조심 열어볼게요. 자, 여기 보니까 화살표 모양이 있죠? 이거대로 뚜껑을 딱딱 열어볼게요. 잘 안 열리는군요. 열었어요! 짜란! 우와! 이거 제니한테 있는 캐릭터인데요. 이거 슈퍼 레어였어요. 울트라 캡숑 레어인가? 아무튼 레어 햄스터가 한 마리가 따란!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자, 조심조심히 한번 꺼내볼게요. 오? 이상한 줄이 들어있어요. 자, 일단 내려보고. 우와, 엄청 귀여워. 다른 건 없나요? 다른 거는 아무것도 안 들었어요. 이렇게 꺼내보니까 엄청 귀여운 햄스터가 나왔는데요. 여기 이렇게 뒤편에 보니까 줄이 있잖아요. 이게 알고 보니까 백팩이라고 합니다. 제니가 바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여기에 고리를 이렇게 넣어요. 슉 넣고 쭉 빼서 여기에다가 또 조절을 해야 되니까 제니가 끼워줄게요. 자, 한쪽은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 반대쪽도 또 연결을 한번 해줄게요. 반대쪽도 줄을 이렇게 넣어서 촉 빼서 슉! 그리고 다시 또 연결을 여기에다가 해줄게요. 짜란! 이렇게 귀여운 백팩 완성됐어요. 한번 매볼까요? 너무 작게 했나? 너무 작게 한 것 같아.
어때요? 가묵 너무 작게 했죠? 길게 줄도 연결할 수 있으니까 친구들 사이즈에 맞게 하면 되겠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자, 지금부터는 이 햄스터 친구를 꾸며줄 건데요. 아까 전에 이 블링 블링 요요 목걸이가 <laughs> 나왔잖아요. 이 친구한테 걸어줄게요. 와! 제니가 갖고 있는 그 캐릭터랑 비슷하게 변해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초커가 들어있었는데요. 이거는 제니 목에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 위편에 손잡이로 사용할 수도 있거든요. 제니는 여기다가 한번 걸어줄게요. 우와, 이렇게 하니까 예쁜 손잡이가 생겼는데요. 이렇게 또 LOL 보관함이 하나 생겼어요. 자, 그리고 이 선글라스, 이거는 제니가 써도 되고 이 친구가 써도 되는데 이렇게 씌워주면은 여기 뒤편에 이렇게 자리가 엄청 많이 남아요. 그래서 이거를 끼워주면 된답니다. 이렇게 고정을 하니까 짜라라란, 어때요? 힙합 햄스터로 변신이 됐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자, 지금부터는 미스테리팩 한번 또 똑똑 까봐야겠죠? 이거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위에는 동전이나 지폐를 넣을 수 있는 저금통이었어요. 그래서요, 여기 밑에 이렇게 <laughs> 보잖아요? 그러면은 뚜껑을 열 수가 있어요. 열어볼까요? 우와! 안에 미스테리 팩이 들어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아홉, 열, 11. 우와, 엄청 많이 들었는데요? 우와, 여기 보니까 또 물음표에 미스테리 팩들이 엄청 많은데요. 이럴 때 필요한 게 이 선글라스죠. 이거를 쓰고 보니까 알파벳 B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리고 Open me라고 돼 있으니까 열어드리겠습니다. 열어볼게요. 첫 번째로 나온 거는 목걸이가 나왔어요. 목걸이! 두 번째도 열어볼게요. 이건 뭐지? 두 번째는 하트 참이 나왔어요. 이거 여기 보니까 화살표가 이렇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귀엽죠? 이런 하트 참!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요? 자, 세 번째도 열심히 열어봐야겠죠? 고양이가 나온 모양이에요. 쓰레받기! 이거 똥 치우는 건가요? <laughs> 아무튼 이게 나왔고요. 그리고 또 나왔어. 그럼 두 마리인가? 이번에도 또 귀여운 쓰레받기가 또 나왔어요. 그 다음 이번에 나온 건 빨간색 옷인데요. 이 옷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나올까요? 그럼 계속해서 열어볼게요. 뿅! 와, 귀엽다. 예쁜 핑크색 선글라스. 동물들이 여기 안에 들어있나 봐요. 다 액세서리밖에 안 나와요. 예쁜 목걸이! 확실합니다. 동물은 두 마리예요. 왜냐고요? 또 선글라스가 나왔거든요. 이거 제니 스타일이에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자, 마지막 액세서리. 어? 이거 뭐지?
마지막은 골드 개뼈다귀가 나왔는데요. <laughs> 이게요, 여기 안에 뭐가 숨겨져 있어요. 이렇게 열어보니까 헉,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거든요. 지니가 빼볼까요? 우와, 이건 과연? 와, 이렇게 열어보니까 뭐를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 이럴 때 뭐가 필요한가요? 안경이 필요하죠. 자, 이렇게 하니까 글씨가 보이죠? 이게 영어 농담인데요. 비가 엄청나게 올 때 고양이랑 개가 싸우는 것처럼 비가 내린다고 해서 이런 말이 나왔거든요. 그럼 지니 생각에는 여기에 고양이랑 강아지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럼 제니의 추측이 맞다면 여기 안에는 고양이와 강아지가 들어있겠군요. 이거는 다시 닫아두고 하나씩 한번 열어볼까요? 그럼 이 흰색부터 한번 열어볼까요? 뭐가 어? 모래가 들었어요. 모래, 모래. 이것도 파야 되잖아요. <laughs> 신발만 안 들어있으면 돼요. 제니가 여기서 신발 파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파볼게요. 어? 캐릭터가 들어있군요. 예쁜 민트색 모래 안에는 캐릭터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열심히 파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냥 다 빼볼게요. <laughs> 자, 그리고 조물조물. 우와! 진짜 예쁜 고양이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이 빨간색 옷의 주인공이 이 고양이였나 봐요. 옷을 한번 입혀줄게요. 어떡해, 너무 귀여워. 그리고 선글라스도 이렇게 씌워주면 따란! 귀여운 힙합 고양이 완성! 너무 귀여운데요? 그리고 아까 전에 이거 열었던 거 있잖아요, 흰색. 여기 보니까 고양이 방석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도 고양이가 놀 수 있게끔 돼 있는데요. 여기에 고양이를 탁 이렇게 올려주면 너무 귀여운 고양이 하나 획득! 두 번째는 이 검정색으로 한번 열어볼게요. 검정색은 와, 예쁜 핑크색 모래가 들어있는데요. 이것도 탁 해서 반으로 한번 잘라볼까요? 어? 검정색인데? 뭐지? 헉, 우와! 이번에 나온 캐릭터는 따란! 귀여운 검정색 햄스터예요. 검정색인데요. 이게 손을 쥐잖아요. 그럼 다른 색으로 변해요. 제니가 한번 져볼까요? 이렇게 검정색이었거든요. 제니가 이렇게 한번 따란! 오! 색깔이 변하고 있죠? 따란! 따라라란! 우와! 핑크색으로 변했어요. 이거 조금만 더 이렇게 조물조물 해주면은 이렇게 핑크색으로 변했답니다. 이 친구한테는 이 선글라스를 탁 끼워주면 되겠죠? 두 번째로 나온 캐릭터는 이 캐릭터가 나왔어요. 참고로 아까 전에 이 뽑은 이 고양이 있잖아요. 이 고양이는 레어고요. 얘는 자주 나오는 캐릭터래요. 제니가 레어도 하나 뽑고 그리고 popular도 하나 뽑아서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자, 마지막! 우리 이것도 한번 열어볼까요? 이거는 뭐지? 와, 여기 안에는 제니가 별로 안 좋아하는 반짝이 모래가 들어있어요. 자, 이걸로 파볼게요. 열심히 쭉! 뭐가 들었을까요? 어? 뭐가 보이는데?
뭐지, 뭐지? 여기 안에는 귀여운 반짝이 타코! 초코 타코인가요? 제니 타코 좋아하는데 타코가 들어있었어요. 자, 이것만 들어있나? 하나가 더 보여요. 이것도 한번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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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또 금색 반짝이가 보이죠? 두 번째에서는 귀여운 금색 타코가 나왔어요. 이거 이렇게 귀걸이 만들어서 예쁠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제니가 여기 목걸이를 안 해줘서요. 이렇게 목걸이까지 하니까 더 예쁜 햄스터가 된 것 같아요. 오늘 LOL 비기펫 햄스터 편에서는요, 귀여운 애니멀 두 마리, 그리고 예쁜 참들, 마지막으로 비밀이 들어있는 개뼈다귀까지 다 열어봤어요. 재밌었네요. 어때요 친구들? 오늘 제니와 함께 LOL 비기펫 햄스터 편을 한번 열어봤는데요. 캐릭터들도 엄청 귀엽고 비밀을 또 하나씩 찾아내는 것 같아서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 친구들은 어떻게 봤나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됩니다. 알았죠 친구들? 그럼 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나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 가방 너무 예쁜 것 같아. <laughs>